오늘은 싱글벙글 한국 남자들이 한국 여자들의 가스라이팅에서 점차 벗어나고 있는 상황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다들 아시다시피 과거에는 가부장제였고 옛날부터 많은 여성들이 목소리를 내어 현재는 가부장제가 거의 사라졌습니다. 예전처럼 여자라서 교육의 기회가 없다거나 취직에 불리하거나 하지도 않습니다. 회사에서도 여자에게 커피를 타달라고 하거나 회식 자리에서 술은 여자가 따라야지와 같은 말을 했다가는 직장 내 성차별로 취급되기 일쑤입니다. 일상에서도 여자가 조신해야지, 여자가 조신하지 못하게 이런 말을 두고 성역할을 강요하는 성차별적인 말로 받아들입니다. 이렇듯 현대사회에서 여성차별은 과거에 비하면 없어졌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그러나 남자의 경우는 그렇지 않습니다. 스윗 영포티들을 포함해서 여성들은 남자들에게 남자가 찌질하게, 남자가 쪼잔하게, 남자가 째째하게라는 말을 자주 사용합니다. 이 말은 반대로 여성들은 찌질하고 쪼잔하고 째째해도 되지만 남자들은 그러면 안 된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는 당연하게 남자는 그러면 안 된다는 성역할을 강요하는 성차별적인 말이기도 합니다. 누구보다 남녀차별에 대해 반대하면서 이렇게 남성차별적인 발언에 의문을 가지지 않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남자가 대상 중심적 사고라면 여자는 자기 중심적 사고를 하기 때문입니다. 여성차별은 본인에게 적용되기 때문에 극렬하게 반대하지만서도 남성차별의 경우 본인에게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신경을 쓰지도 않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남자들과 이야기하다가 논리적으로 이길 수 없거나 자신이 불리해지면 찌질쪼잔 째째 세 가지 중 하나를 골라 필살기 마냥 사용합니다. 만약 남자가 여자와 말다툼을 벌이다 어딜 계집이 조신하지 못하게라고 하면 사회적 시선은 어떨까요? 안 봐도 성차별 운운하면서 그냥 여성혐오하는 쓰레기 취급을 해버립니다. 근데 왜 남자가 찌질쪼잔 째째하게라는 말은 거리낌 없는 걸까요? 사실 이러한 부분에는 성평등이 여성 중심적으로 돌아갔기 때문입니다. 여성가족부 및 모든 여성단체들은 여성만을 위한 이야기를 꺼냅니다. 그러한 과정에서 가부장제에서 남자라서 겪는 부당함은 여자라서 겪는 부당함이 해소되는 것에 비해 여전히 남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남자가 여자보다 돈을 더 잘 벌면 당연한 거고, 만약 여자가 돈을 더 잘 벌면 그건 남자에게 와이프한테 잘해라 소리를 들을 정도입니다. 여자가 전업주부이면 그냥 고개를 끄덕이고 넘기면서 남자가 전업주부라면 무능한 사람 취급을 하는 게 현 사회적 시선입니다. 특히 sweet한 윗세대는 이러한 남성 차별에 대해 인식을 하지 못하고 있고, 오히려 본인들마저 자신보다 나이가 어린 청년들에게 남자가 찌질쪼잔 째째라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젊은 남성들은 그런 말을 듣고 본인이 잘못된 줄 알게 됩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남녀 갈등이 심화되고 설거지론이 수면 위로 떠오른 이후 많은 남성들이 이러한 불합리한 차별에 대해 공감하면서 여자들의 찌질쪼잔 째째라이팅이 점차 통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비교적 남자들은 어렸을 때나 지금이나 오락실에서도 아니면 문방구 앞 오락기라던가 스타크래프트라던가 롤이라던가 여하튼 게임을 하다가 아, 게임 지읒같이 하네 라는 말을 해본 적이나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근데 이 게임 지읒같이 하네의 속뜻은 당신의 플레이는 내 실력으론 도저히 따라갈 수 없는 경지군요라는 칭찬과 같게 여겨집니다. 이제 남자들도 하나 둘 여자들이 찌질쪼잔 째째라이팅을 하면 그걸 마치 게임 지읒같이 하네라고 말하는 것처럼 받아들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 찌질쪼잔 째째라는 말에는 놀리는 일도 없고 단순히 상대방을 비난하기 위한 목적만을 지니기에 어떠한 주장을 펼쳤는데 상대방이 찌질쪼잔 째째로 나온다면 그건 즉 당신의 논리는 내가 도저히 반박할 수 없습니다라는 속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걸 이제 남자들도 하나 둘 점점 파악하여 이제는 찌질쪼잔 째째라는 말을 들어도 별 타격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남자가 왜 데이트에서 남자가 더 내야 해요? 왜 군대는 남자만 가야 하죠? 제설 작업이나 재난시 현장에는 왜 남자만 투입되죠? 이렇게 물어보면 여자들은 치트키 마냥 어휴 남자가 찌질하게 째째하게 쪼잔하게 그런 걸 따지냐 그러겠지만 이는 결국 남녀평등을 외쳤던 본인들이 남성차별을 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남성에게 불합리한 사회의 목소리를 내는 게 찌질째째 쪼잔한 거라면 이제 남자들도 대놓고 찌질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대놓고 집요하게 정당한 이익을 가져나갈 수 있게 말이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모닝커피 한 잔 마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